안 싸우면 다행에서 나오는 납도, 예. 욕지도에 포함된 군도들입니다. 욕지도를 들어가고 있고요. 예, 욕지도. 저 끝에 보이는 저기가, 예, 마찬가지 안 싸우면 다행에서 보이는 초도, 내초도, 자, 떨어져 있는 저 섬은 외초도, 저기 멀리 보이는 우도, 예, 연화도하고 우도하고 연결돼가 있는 연육교가 보이죠. 여기 연육교. 예, 요게 연화도와 우도를 연결하는 연육교. 여기 앞에 보이는 게 이제 봉도입니다. 봉도. 예. 부산의 모 병원장이 소유했다는, 예, 봉도입니다. 봉도.